그거 못 느끼세요? 저는 이제 약간 죄송하지만 나이를 먹으니까 탄력이 약간 이런 데가 불독같이 이렇게 약간 좀 생기던데 괜찮으세요? 주- 뭐 탄력과 주름.
어, 그거를 또 어떻게 하냐면 <laughs> 표정이 어느 날 거울을 봤는데 무표정인 나의 모습과 음, 내가 그쵸.
어, 어. 응, 응. 예, 예, 예. 무표정 너무 다, 난 너무 싫어, 나도. 여기가 축 처졌어. 응.
근데 일부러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그냥 마인드를 조금 행복하다라고 생각하고 거울을 보면 나도 모르게 다 이렇게 약간 좀
어. 응. 응.
주름이 없어져요?
어, 아, 주름은 어쩔 수 없는데 이렇게 좀 올라가 있더라고요.
아. 응, 응. 어.
그래서
아니, 주름 하나 없으신 지금 두 분이 <laughs> 이런 대화를 하고 계시니까.
아니, 주름 있죠? 아니죠.
오늘 조금 방송이 조금 불쾌하네요.
아, 왜 자꾸 불쾌합니까?
네, 아니 뭐, 어, 아니 왜냐면 어,
진짜 행복하게 사시는 분인데. 예.
아, 나는 주름 얘기를 하니까 울겠어.
어, 근데 <laughs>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제가 또 이렇게 듣기로는 이 주름이 건강에도 영향을
응, 응. 응.
어, 맞아.
미친다라는 얘기에 주름은 상관이 없는데 이게 건강하고 또 건강까지 안 좋아진다고 하니까.
아. 아니, 근데 이게 주름이 얼굴에만 생기는 게 아니라 온몸에 생기고 또 내가 겉모습이 이러면 또 속도 점점 이렇게 늙어가고 있겠구나 이런 생각하면 너무너무 슬플 것 같아요.
음, 음.
아유.
특히 요즘 같은 이 환절기의 경우에는 이 보습제를 뭐 사용해도 잠시뿐이고 너무 푸석푸석하고 뭐 건조해서 뭐 심한 분들은 뭐 피부가 찢어질 것 같다 이런 표현도 하시거든요.
음. 안 먹어. 안 먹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바로 이제 건조, 특히 세포 건조, 속 건조 때문인데요. 이 세포 건조의 이제 첫 번째 증상이 바로 이제 피부 건조, 주름이죠, 주름. 음, 주름이 바로 첫 번째 증상이고요.
음.
그런데 이런 세포 건조 증상은 뭐 단순히 노화뿐만 아니라 우리 몸속 건강을 해칠 수가 있습니다. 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음.
자, 보시면은 이 사과를 우리의 피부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아, 그래요? 네, 아유, 너무.
그러면 한쪽은 건강한 피부, 지금 이제 현경 씨처럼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네.
음.
피부고요. 또 한쪽에는 이제 표면이 쭈글쭈글 하잖아요.
배 같아.
이거
네.
너무 색깔부터
또 색깔,
빵 같은데 모닝빵 아니야, 모닝빵?
변했다.
아니야, 사과예요, 사과.
아, 사과야?
사과래.
어, 어,
예.
야, 어,
자, 잘라봤어요. 자르니까 어때요?
음, 음.
지금 안도 겉이 이게 매끈한 거는 안도 이렇게 잘라보면 탱글탱글하고
음, 음.
같이 탱탱하지는 않지.
싱싱한 게 보이잖아요. 자, 반면에 주름이 자글자글한 사과는 안이 어때요?
아.
골았네.
그렇죠. 병
그렇지.
응, 응, 응.
걸렸잖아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세포가 건조해지면 몸속 장기의 기능도 함께 떨어지면서 다양한 질병에 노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심하면 사망률도 올라가게 되는데요.
음. 음.
실제로 이 칠십 세 이상 쌍둥이 천팔백여 명을 만나서 이 의료진에게 쌍둥이 사진을 한번 보여줘 봤어요.
네.
어, 자, 사진을 보시면요.
쌍둥이 분이세요? 같은 분 아니라?
네, 누가 더 동안인가요? 가?
왼쪽이요.
네.
가.
당연히 가분이 동안이시죠?
그쵸.
예.
네. 실제로 이제 쌍둥이 중에서 주름이나 기미가 많은 이런 노안을 가진 쌍둥이 쪽에 사망률이 십삼 퍼센트나 높았다고 합니다.
진짜로?
네.
아니, 근데 노안인 것도 억울한데 사실 빨리 죽기까지 하는 그 이유가
어, 어.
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노안 피부가 사망률을 높이는 그 원인이 있죠.
네. 음.
바로 이것이 부족하기 때문일 수가 있는데요.
이것이 뭐죠?
네, 바로 콜라겐입니다.
네. 이 콜라겐은 우리 몸속에 있는 약 육십조 개 정도나 되는 세포들을
콜라겐.
음.
하나하나 붙여주는 역할을 한다.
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는데요. 사진 하나 준비했는데 보실까요? 전신에 있는 콜라겐의 분포도예요. 콜라겐은 피부뿐만 아니라 눈, 뭐 잇몸, 뼈, 힘줄, 연골까지 내 몸 이 곳곳에 필요한 곳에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
음, 음. 음. 이게 다 콜라겐이에요?
그래서 이 뼈와 관절 같은 곳에서는 이 칼슘과 인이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하고 또 연골을 부드럽게 해주는 데도 역할을 합니다.
오. 음.
뿐만 아니라 뭐 힘줄도 튼튼하지만 혈관의 탄력성을 높여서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도 하고요.
음.
방광이나 요도를 튼튼하게 해줘서 요실금이 오는 것도 막아줄 수 있습니다.
음.
치아가 또 콜라겐 때문에 치아까지 퍼져 있다는 것도 신기하네.
어.
그런 건 모르고 정말 솔직히 저는 뭐 저 여기서 이렇게 저기 하면서 먹기 시작을 했는데 그냥 나도 모르게 왜 이렇게 전체가 다 좋아진 것 같고 모르겠어.
몰랐지. 예. 어, 어.
그는 그런데
어.
음.
또 한 번 이렇게 짚어줘서 얘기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
음. 그렇지.
난 또 이렇게 전체가 좋다 그런 생각을 안
인지하고 먹으면 더 좋겠죠. 처음
음,
하고.
들었어. 음, 음.
맞습니다. 이 어르신들 보면 나이가 들수록 뭐 이가 시리다, 뭐 치아가 흔들린다 이렇게 표현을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요.
음, 음, 음.
이것도 콜라겐의 증상일 수 있습니다.
음.
어.
네, 제 사진을 한번 보시면요.
아유, 나
네,
아유,
치아,
지금
심하다. 너무
아유, 시려.
그쵸.
심하다.
아유, 못 보겠다.
네, 이게 치주염으로 이제 잇몸이 내려앉은 거죠. 그, 그러면서 그 사이에 찌꺼기가 껴가지고
아유.
아유.
염증이 생긴 건데요. 실제로 이런 치아 상아질의 칠십, 팔 퍼센트가 콜라겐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음.
이 치아뿐만 아니라 뭐 잇몸이나 치근막도 이 콜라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콜라겐이 부족해지면 이제 치주염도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어. 그렇군요. 아니, 근데 저는 또 뼈에 또 콜라겐이 있다는 건 또 처음 알았네요.
음.
어, 네, 뼈에 콜라겐이 부족해지면요, 얼굴 형태가 달라져요.
몰랐네요. 네.
이 보시면은 같은 분은 아니지만 이
아, 그래요.
음.
젊은 시절에는 턱 관절이 제 위치에 예쁘게 자리하고 있지만 나이가 들게 되면 턱 관절이 앞으로 툭 튀어나오기도 하고 또 안면을 지탱해주는 얼굴뼈에도 이 콜라겐이 감소하면서 구멍이 또 숭숭 뚫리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아유. 음.
음.
그러면서 턱도 처지고 사각턱처럼 변하니까 얼굴도 좀 더 커질 수 있고요.
그렇지.
그래서 나이가 들고 콜라겐이 줄어들면 이 얼굴 골격까지도 달라질 수가 있는 겁니다.
음.
나도 좀 이렇게 저기 됐는지 모르겠어.
어.
난 모르는 사이에 어, 이런 게 이렇게 주저앉더라고 많이.
음, 음, 괜찮으신데.
아,
어, 그게 다 콜라겐
그런 거.
선생님께는 아직 잘 느껴지지가 않네요.
때문이구나.
네, 맞아요.
다행이네.
네.
관리를 잘하셔서.
아니 모르겠지만 그렇다는 얘기지.
<laughs> 자, 그런데 이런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어갈수록 콜라겐은 점점 더 줄어듭니다.
네. 어, 어.
역시 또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콜라겐을 현미경으로 관찰한 사진입니다. 이십 대 때는 진피층을 아주 촘촘하게 꽉 채우고 있다가 나이가 들면서 콜라겐이 손상되거나 끊어지면서 그 사이로 이제 피부가 처지고 또
음. 네.
음.
주름이 생기는 겁니다.
네.
아, 특히 여성인 경우에는 이십 대 이후로는 콜라겐이 매년 일 퍼센트 정도 감소를 하다가 사십 대 이후가 되면 절반 가까이 줄어들게 되고요.
음. 아이고.
음.
폐경 후 오 년 이내에 체내 콜라겐의 삼십 퍼센트가 손실됩니다.
네.
아우.
아이고, 안타깝다. 안타까워.
근데 사실 이 콜라겐이 몸에서 조금씩 빠지면 뭐 여성분도 마찬가지지만 남성분들도 자다 일어나면 뭐 선생님 뭐 예전서부터 경험하셨지만 저도 이제 오십이 넘어가니까 이제 일어날 때 보면 하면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아이고 아이고 이 소리가 나오더라고요.
따라서. 응, 응. 응, 응. 어. 어, 어. 그래. 어. 그냥, 그냥 가볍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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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응 하고 여보 왜 그래? 자꾸 왜 이렇게 끙끙거리니?
어, 어.
어, 나는 나는 모르는데 옆에 사람은 느끼나 봐요.
그래. 그럼요, 다 느끼죠.
끙끙거린다고 나보고.
글쎄 뭐 그런
맞아.
어, 목주름이 없으세요.
대로 이런 데 피부를 뭐 어떤다 하지만 목주름은
어.
목주름 진짜.
피해, 피해갈 길이 없지 뭐.
이제, 아니, 근데 이 정도
이렇게 보면 그냥 아이 그래도
어.
훌륭하지.
글쎄 나는 뭐 어 그냥 그런 대로 타고난 게 조금 낫는지 뭐 이도 좀 좋고 그래서 몰랐는데 근데 이 목주름은 또 못 막아.
진짜. 응, 응. 응. 응, 응.
이것뿐 아니라 여기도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잡히잖아.
응,
<laughs>
네.
응, 응.
뭐 목주름 지금 뭐 그냥 이렇게 우리가 미용상으로만 얘기하지만 사실 이게 건강과도 관련이 돼 있어요.
목주름이, 응. 네네. 응, 응.
그리고 우리 몸에 생기는 이 특정 부위의 주름이 건강과 연결되어 있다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있는데요. 목주름부터 한번 살펴보면요. 목주름은 골다공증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 아, 진짜 이거 남, 이거 목주름 이거.
네. 왜냐하면 완경기 여성들을 대상으로 목주름과 골밀도 간의 상관관계를 연구를 해보니까 목주름이 깊고 많을수록 골밀도도 감소를 하고 골다공증 위험에 더욱더 많이 노출되었다고 합니다.
진짜.
두 번째 주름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이 이마 주름이 있습니다.
아, 이마 주름. 어, 어.
이마 주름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한 신호이기도 합니다.
아.
프랑스 연구진이 네.
아, 그래 이마 주름 얘기하니까 내가 이마에 주름이 별로 없었어요.
어, 어. 어, 어.
어,
근데 요즘에 가끔 보면 이렇게 주름이 느껴져.
어, 어.
보이잖아.
어, 어, 어.
어, 아주 미세하게 조금씩 보이시긴 하네요.
아, 네. 어머, 주름이 생겼네. 그래서 이마에 대한 그거는 좀 내가 우리 심혈관 얘기해 들었거든.
근데
아,
네.
그런 게 뭐가
심혈관에.
네, 그럼 이걸 잘 귀담아 들으셔야 돼요.
있나 이러고.
이 이마 주름이 있으면 심혈관 질환의 위험한 신호이다라는 결과가 있었는데요.
어, 어. 네.
이 프랑스 연구진들이 이십 년 동안 추적 관찰을 해보니까 이마 주름이 깊은 사람들은
응, 응. 응. 응, 응.
아, 깊은 사람들.
네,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이 열 배나 높았다고 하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네, 이게 이마에 있는 이 좁은 혈관에 이 플라크가 쌓이기 쉬운 성질을 가졌기 때문에 이마 주름이 그만큼 많다? 그러면 어, 다른 체내에 있는 혈관에도 그만큼 노화가 잘 될 수 있다는 걸 반증한 것입니다.
음, 음.
신기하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신호 한 가지 더 알려드리자면 귓볼 주름이 있습니다.
귀? 아니, 귓불 주, 주름이 생겨요?
네, 귓불 주름이 있으면 사십 대 때부터 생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귓불 주름도?
네, 이 귓볼 주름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음.
응, 응, 응.
바로 치매나 뇌졸중의 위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응, 응.
이 귓볼에 대각선 방향으로 주름이 있는 경우에 대각선 방향 주름이 있으면 치매 위험도가 두 배 상승했다는 국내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음.
게다가 이 급성 뇌졸중으로 입원한 환자들을 분석을 해보니까 그중에서 칠십팔 퍼센트가 귓볼 주름을 보유하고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어.
음.
한편으로 감사한 신호네요. 이 주름으로 체크를 할 수 있다는 게.
그렇지. 그러네. 또 그렇게 보일 수 있겠네요.
어.